산 정상에서 검은 연기가 솟구치더니 하늘을 뒤덮습니다. 시꺼먼 화산재 기둥은 상공 삼 점 사 킬로미터 높이까지 치솟았습니다. 어제 오전 일곱 시 반쯤 일본 가고시마현에 있는 사쿠라지마에서 화산이 폭발한 겁니다. 활화산으로 유명한 사쿠라지마에선 평소에도 소규모 분화가 일어나지만 연기가 삼 킬로미터 이상 치솟는 큰 폭발은 두 달 만입니다. 이날 화산은 두 차례 폭발했는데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도 화산재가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지 주민도 화산 폭발 후 주변 지역을 삼 분 정도밖에 걷지 않았는데 화산재를 뒤집어썼다며 팔부터 다리까지 잿빛가루로 뒤덮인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. 시뻘건 용암이 경사를 따라 흘러내립니다. 미국 하와이에서 두 번째로 큰 화산인 킬라우에아 화산이 폭발한 겁니다.
Again, a little after two on Friday morning, after about twenty minutes of intense earth.